오늘 나갈 양은 굉장히 적습니다. 그냥 방정식의 활용, 부등식의 활용이 다야. 책으로 봐도 양이 되게 적거든요. 그죠? 설명은 일단 한 방에 다 할게요. 방정식에서의 활용, 부등식에서의 활용, 물론 이것 또한 니네가 하위 학년에서 다 해봤던 내용입니다. 그냥 함수의 종류가 3차 함수, 그 다음에 4차 함수, 이제 이게 이제 주된 테마로 자리 잡힌 것뿐 항상 우리가 해왔던 행위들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뭐 컨셉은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냥 어떤 3차 또는 4차 함수, 물론 뭐 차수를 정할 수 없는 함수들도 있겠죠. 그냥 다항 함수 이런 식으로. 어쨌든 간에 얘가 0이 되는, 그럼 이거는 해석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 fx의 그래프와 그 다음에 0이 뭘 의미하죠?
네?
0이 의미하는 게 뭐야? 그래프에서.
X축이 아닌가요?
그래, x축. 이렇게, 그죠? 그래서 fx의 그래프와 x축과의 이제 교점의 x좌표. 자, 이거를 해석하는 방식이, 그죠? 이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또 fx는 그냥 0이 아니라 그냥 0이 아닌 어떤 상수 k라고 했을 때, 그럼 얘는 마찬가지로 y는 fx의 그래프와 그 다음에 y는 k라는 상수함수. 그럼 이들의 교점의 x좌표를 구하는 게 이런 패턴이었다고. 쉬워요. 그죠? 그 다음에 그냥 둘 다 곡선이에요. 둘 다. 그럼 이럴 때에는 이제 쌤이 얘는 뭐 이렇게 하겠다라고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어요. 왜냐면 이런 게 편할 수도 있고 저런 게 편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거를 푸는 컨셉이 얘를 이쪽으로 넘긴다. 이게 만약에 편하다 라고 하면은 이 차이의 함수를 직접 그리셔서 이 차이의 함수와 x축과의 교점을 찾으시면 되고요. 아니면 그냥 fx 그래프 따로 그리고 gx 그래프 따로 그린 다음에 이게 더 편하다 라고 하면은 따로따로 그린 다음에 이 위에 있는 행위를 반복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문제마다 다를 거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만약에 얘가 gx여도 그냥 이거의 일부분은 넘기고 또 얘의 일부분은 또 일로 넘기고 이런 식으로 정리를 자기가 편한 대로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정해져 있는 방법은 없어. 근데 이제 쌤이 되게 좋아하는 거는 뭐냐면 이 차이의 함수를 만들 때 이걸 싹 다 넘기는 게 아니고 이런 형태로 바꾸는 거야. 왼쪽은 x에 대한 식으로만, 그리고 오른쪽에는 그냥 상수를 다 이렇게 넘긴 상태로 그 상수 함수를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게 훨씬 더 편해. 지수로그 함수 때도 저는 이런 패턴으로 문제를 풀었습니다. 그죠? 오른쪽에는 그냥 상수가 있어서 그걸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자. 그래서 이 상수의 위치에 따라서 실근의 위치를 실근의 개수를 관찰하는 주된 테마는 이거겠죠. 그죠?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예를 들어서요. 3차 함수가 이런 식으로 있을 때 어떤 상수 함수가 여기에 있으면 실근이 1개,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접하면 2개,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라는 거야. 오케이? 물론 이제 뭐 앞에서도 다 이런 걸 해봤지만 여기서 이걸 메인으로 다루겠대. 양호. 그 다음에 부등식에서의 활용. 이것 또한 마찬가지야. 그냥 방정식처럼 그냥 이 등호만 부등호로 바뀌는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얘도 fx가 0보다 크다 라고 있으면 해석을 어떻게 하시는 거죠? Fx의 그래프가 x축보다 위쪽에 그려지는, 그러니까 결국에 부등식이라는 거는 범위를 찾는 거죠. X의 범위, 정의역의 범위, 이거를 찾는 게 부등식입니다. 오케이? 그럼 뭐 이제 fx가 뭐 k보다 작다, 만약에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그냥 여기서 이제 톨씨 몇 개만 바꾸면 되나요? Fx의 그래프가 y는 k라는 이 상수함수보다 아래쪽에, 그죠? 그려지는 x의 범위를 찾아달라, 뭐 이런 거예요. 오케이? 근데 이제 문제 패턴이 뭐 당연히 이런 것도 있겠죠. 그죠? 이런 것도 있는데, 자, 절대부등식이라는 거 혹시 기억나십니까? 절대부등식? 그러니까 뭐 말이 절대부등식이지 그냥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잖아, 그지? 그래서 문제 패턴이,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어떤 상수함수보다 위쪽에 있도록 해라 라는 게 있어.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되도록 하는 x의 범위를 찾아라, 해를 구해라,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이 fx 자체가 y는 k라는 상수함수보다 그냥 붕 뜨게 하래. 또 그냥 뭐 제일 쉬운 함수 2차 함수를 예를 들자면 2차 함수 f가 이렇게 있을 때 상수함수 k보다 그냥 위쪽으로 가거나 혹은 같아도 된다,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럼 이거를 해석하는 우리의 이제 방식은 뭐였냐면, 얘가 이렇게만 해석을 하면 돼. Fx의 최소값.
이걸 찾는 거야. 그럼 이 최소값이 k보다 크거나 같으면 나머지 모든 함수값은 자동 빵으로 k보다 크거나 같다를 만족시킬 수 있는 건가요? 그죠? 물론 뭐 3차 함수 같은 경우는 이런 게 불가능해. 그죠? 그럼 이럴 때에는 당연히 특정 구간을 자네들에게 부여할 거예요. 그죠? 근데 이제 우리가 오늘 해온 숙제가 뭐야? 이런 특정 구간에 대해서 이 안에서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찾는 게 오늘의 숙제였지. 그죠? 그러니까 오늘 숙제의 연장선에 있는 애들인데 그걸 그래프의 위치로 파악하라는 거야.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목적이, 알겠죠? 자, 1번 문제는 그 보기가 3개가 있어서 어쨌든 3번을 풀어야 되거든요. 그죠? 3번을 푸는 건데 지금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이 k 때문에 왼쪽에 있는 함수 그리기가 이제 굉장히 난해하다라는 거야. 그죠? 그래서 이제 내가 좋아하는 패턴은 이 마이너스 k를 그냥 오른쪽으로 이항시켜가지고 그래프를 이제 하나 정도는 확정형으로 그려놓고 출발을 하자라는 거야. 알겠죠? 무슨 소린지. 자, 그러면 이 그래프는 x제곱으로 묶을 때 2x 빼기 3 뭐 이렇게 되나요? 그죠? 그럼 이 그래프가 3차 함수고 x축과의 교점이 0과 2분의 3에서 생기는 이런 함수야. 그죠? 그리고 여기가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때 극소값은 여기다가 1, 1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1인가요? 이렇게? 이함. 그러면 이 상수함수와의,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y축이 될 건데, 상수함수와의 교점이 이제 1번 보기부터 보시면 세 실근을 갖도록 하래. 그러면 y는 k라는 상수함수를 이렇게 가로지르라는 거지. 이래야 교점이 3개가 되는 거니까. 이해가 돼? 그래서 이제 1번 문제에 대한 답은 마이너스 1부터 0 사이를 상수함수가 가로지르면 되더라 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가 이중근과 하나의 실근을 갖도록 하는 k값의 범위를 구하래요. 그러니까 이중근과 하나의 실근이라는 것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있기는 한데 하나는 중근의 형태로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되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k가 0이거나 또는 k가 마이너스 1이면 된다라는 거예요. 뭐 무슨 상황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서로 다른 두 양근과 하나의 음근을 갖도록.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양근, 음근이라는 것은 y축의 위치를 결정지어야만 하는 문제야.
그죠? Y축을 기준으로 양근인지 음근인지 이딴 게 판단되기 때문에. 이해가 되시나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아까 그 선, 얘가 두 개의 양근과 하나의 음근이 뜨는 상태지. 이해돼? 그래서 이 답이 중복됩니다. 두 개의 양근과 하나의 음근이라고 했기 때문에. 알았나? 그러니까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기 위한 K의 범위를 구하여라. 그러니까 이제 아까 세 번째 패턴이죠. 그 세 개 정도가 있는데 패턴이 그중 세 번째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곡선과 이런 곡선이 있는데 그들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도록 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일단 얘랑 얘가 같다라는 식을 만들어야겠죠. 그죠? 그러면 자, 이렇게 돼요. 오케이? 근데 그 내가 좋아하는 거는 그냥 이런 애만 남기고 다 넘겨라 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x세제곱, 자, 6x제곱 더하기 9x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k. 뭐 싫으면은 얘도 넘기셔도 좋습니다. 오케이? 그랬을 때 얘가 좀 이쁘거든. 이쁜가요? 어떻게 되죠? X에 x 더하기 3의 제곱 이렇게 생긴 거죠. 그럼 요게 마이너스 k 플러스 2라는 상수 함수와 교점을 3개가 만들어지도록 그리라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얘는 이미 확정형이야. X축과의 교점이 마이너스 3 두 번, 그죠? 그 다음에 0이 한 번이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면 올라가야겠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3이고 얘가 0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겠죠. 그럼 마이너스 1일 때의 함수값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4가 돼요. 그죠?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k 플러스 2라는 상수 함수를 그렸을 때 교점이 3개가 되려면 이 사이로 질러야 되는 거지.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k 플러스 2라는 상수 함수는 마이너스 4보다는 위쪽에 그려야 하고 x축보다는 아래쪽에 그려야 하는 상태인 거예요. 괜찮나? 요? 그래서 양변에 마이너스 2씩 해줘. 이렇게. 그 다음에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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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호 반대로 이렇게 하면 2부터 6 사이가 되는 거죠. 오케이? 지금 도함수를 제시를 해놓고 함수값 3개를 줬어. 그럼 대충 그릴 수 있어. 그렇잖아요? 도함수를 보고 자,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그 다음에 감소하고 그 다음 다시 올라가는 이 그래프가 f의 개형이에요. 근데 0에서의 함수값을 3이라고 알려주셨고 그 다음에 1에서의 함수값을 5라고 알려주셨고 얘가 마이너스 2래. 그럼 이제 적당한 곳에 x축을 형성시킬 수 있으신가요? 라는 거죠. 문제 질문이. 뭐 x축이시면 여기겠죠. 이렇게.
맞아? 얘가 마이너스 2고 얘가 3이니까. 그럼 이제부터 문제를 풀어보세요. 기역, fx의 극소값은 오직 한 개입니까? 두 개죠. 그죠? 틀렸고. 그 다음에 니은, fx의 극대값이 5냐? 예, 맞아요. 그죠? 그 다음에 디귿, fx, 자, 디귿 보기가 이제, 자, 얘는 서로 다른 내실근을 갖냐? 라는 건데, 이거를 그리면 좀 짜증난다고. 그죠? 그래서 그냥 이미 그려져 있는 fx랑 마이너스 4를 이항시킨 이 상수함수를 비교하는 게 편할 거다라는 거야. 그죠? 그래서 fx는 어차피 내가 그려놨고, 그 다음에 y는 4라는 상수함수는 5보다 아래쪽에만 그리면 이제 교점의 개수가 다 보이죠? 4개 이렇게. 뭐 상황은 이해가 되실 거라 생각함. 상황은 1,k라는 곳에서 여기로 서로 다른 세 접선을 그어야 한대. 세 접선. 그럼 이게 이제 k가 0밖에 안 되지 않나요? 답이 0인가요? 0부터 1 사이라고? 서로 다른 세 개의 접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laughs> 우리가 일단 수식으로 먼저 생각을 하지 말고 그래프로 생각을 해볼 건데, y는 x세제곱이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가 y축, 그 다음에 여기가 x축 이렇게 생겼죠. 그 다음에 이제 1,1이라는 거를 대충 여기다가 찍으면 1,1 같은 거, 그럼 1,k라는 거는 이 위를 왔다리 갔다리 하는 어떤 선인 거야. 아니, 점인 거야. 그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k가 뭐 여기에 있다 라고 했을 때 만들어지는 접선의 개수는 이런 식으로 하나밖에 안 만들어지겠죠. 이해가 되시나요? 근데 자, 여기쯤에 있다 라고 한다면 지금 일단 요렇게 접선이 하나 만들어지고, 그죠? 그 다음에 요런 식으로 접선이 또 만들어지나요? 그 다음에 요렇게 접선이 또 만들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뭐 이러니까 세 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인정? 그럼 이제 이렇게 되도록 하는 이 점의 위치가 어디냐? 라는 게 질문이에요. 괜찮나? 그 값의 범위가 어떻게 되냐? 그럼 이제 상황은 이렇다라는 거고, 수식으로 한번 해봅시다. 자, 곡선 밖에 있어.
네.
시작을 뭘로 하기로 했죠?
접점을 가져.
그치, 접점을 가정하는 걸로부터 시작하는 거야. 이 컨셉은 항상 유지가 되는 거야. 어느 단원이든지. 그래서 이제 접점을 t, t 세제곱이라고 가정을 할 수 있죠. 그럼 요 놈으로 뭐 하죠? 접방. 그렇지. 그럼 접방 딱. 그럼 접선의 방정식은 y는 너의 도함수에다가 t 꼬라박 하면은 이렇게 되고 지나는 점을 t, t 세제곱으로 본 거죠.
네.
이렇게. 근데 얘가 항상 어딜 지나야 한다? 1, k를 지나야 한다. 그 곡선 밖에 있는 한 점 문제는 다 이렇게 풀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야. 그럼 대입을 해봐. 그럼 k는 x에다가 1을 대입한다 치면은 얘랑 얘가 마이너스 3t 세제곱이라서 너랑 만나면 마이너스 2t 세제곱 이렇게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얘랑 얘가 만나면 더하기 3t 제곱 되는 겁니까? 그래서 이제 항상 얘를 대입해서 만들어낸 이거에 주목을 좀 하기로 했어. 얘가 뭐야? 이 방정식의 해가 의미하는 게 접점의 x좌표지.
네.
인정? 그러면 접선을 3개 그어야 한대.
응.
그럼 접점이 몇 개 나와야 돼?
3개 나와요.
그렇지. 서로 다른 3개가 되도록 하는 K의 범위를 찾는 거예요. 범위를 왜 이렇게 표시? 뭔 소린지 알겠어? 애기들? 그러면 지금 얘는 K와 T에 대한 그래프 해석을 좀 해달라는 거죠. 인정? 야, 이거 끝났어, 그러면. 자, t제곱, 마이너스 t제곱으로 묶으면 2t 빼기 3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그래프를 그려. 그럼 t축과 만나는 게 0과 2분의 3이 있나요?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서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0, 2분의 3 이렇게. 오케이. 그럼 이때 t좌표가 뭐야?
2대 3 나누고 4, 10, 2대 1이네요.
이해가 되시나요? 이 상황은 2대1 상황이니까, 그죠? 자, 그럼 이때의 극대값은 여기다가 1 꼬라박으면 그냥 1인 거지. 인정? 그러면 k라는 상수함수랑 교점이 3개가 되도록 하려면 여기를 관통해야 하는 건가요? 인정? 그래서 0부터 1 사이가 답이 된다. 뭐라는 거예요. 이해가 돼? 오케이? 그리고 이거를 기억할 수 있으시면 한번 기억을 좀 해보세요. 3차 함수는 대칭성이 있는 도형이라 했죠. 그죠? 그래서 3차 함수 밖의 점에서 그은 접선의 개수. 자, 얘는 이제 마치 공식처럼 존재하거든요. 맞지? 그럼 이제 3차 함수는 방금 사실 여기서도 그 통하는 내용이야. 이 문제에서도. 그래서 이따가 한번 보여는 드릴게요. 우리가 자, 3차 함수를 대충 이런 식으로 그렸을 때 너무 크다. 이렇게 그렸을 때 이런 점을 변곡점이라고 한다 했어. 오케이? 근데 변곡점의 특징은 뭐냐면 얘의 접선이 오직 한 점만 이런 식으로 지나게 돼. 이게 이제 변곡점에서의 접선이야. 오케이? 그러면 이 3차 함수 그래프와 변곡점에서의 접선으로 좀 여러 가지 영역으로 갈리게 돼요. 평면이. 그죠? 그럼 각 평면에서 접선을 그을 수 있는 개수가 정해져 있어. 한번 생각을 해보자. 만약에 자, 이쪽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봐. 오케이? 그럼 여기에 있는 어떤 한 점에서 이제 그을 수 있는 접선이 몇 개일까를 생각을 해보면 좀 가까이로 당겨줄게. 여기 있죠? 이렇게 몇 개 그을 수 있죠? 일단 이렇게 해보면 언젠가 여기서 접하겠지. 그죠? 그 다음에 요렇게 접할 수 있나요?
네.
또 요렇게 접할 수 있지.
네.
오, 방금 그 상황이야.
아, 네.
그렇지 않나요? 방금 이 문제가 뭐였죠? 아까 이제 쌤이 대충 그린 거. 자, 이렇게 있을 때 지금 얘가 변곡점이지. 이 y는 x세제곱의 변곡점은 0,0이에요. 그죠? 그럼 여기에서의 접선이 x축이라고 우리는 항상 이걸로 예를 들어가지고 문제 풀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3차 함수와 변곡점 사이에 있는 이 영역, 요 영역, 여기서 그을 수 있는 개수가 몇 개다?
아, 세개.
3개가 되더라 라는 거야. 오케이? 근데 하필이면은 이 점의 위치가 x좌표가 1인 순간이었던 거야. 오케이? x좌표가 1인 순간. 그래서 이제 여기가 1,1이라고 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여기 1,1이잖아요. 그죠? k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점을 3개 찍으려면. 이해가 되시나요? 아, 그러니까 이 영역과 그 다음에 요 영역, 여기가 3개를 그을 수 있는 공간인 거야. 색깔로 구분을 좀 해드릴게요. 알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 변곡점에서의 접선과 너 안에 있는 이 내부의 영역. 얘로 따지면은 아까 뭐 여기가 되겠죠? 이런 거. 인정? 그러면 여기는 파랑이로 해볼게요. 이렇게. 그럼 여기서는 이제 몇 개를 그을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자. 그럼 뭐 여기쯤에 하나 이렇게 점을 하나 설치해 보세요.
몇 개죠? 하나밖에 못 찾겠지. 하나밖에 없어서 그래. 알겠죠? 이렇게밖에 못 찾을 거라고. 그죠? 다른 데로는 이렇게 그을 수가 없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 파랑색. 그러니까 여기도 그럼 해당 사항이 있겠죠. 그죠? 오케이? 이 파랑색 영역에서는 그을 수 있는 접선의 개수가 한 개야. 인정? 그 다음에 흰색으로 할까요? 그냥 이 위에 있다. 만약에 이 3차 함수 위에 있어. 그럼 3차 함수 위에 있으면 여기에서 자기 자신을 점으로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뻗어도 되지. 맞아? 그래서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이 위에 있는 점들은 다 두 개씩 갖는 거야. 접선을. 오케이? 단 한 곳 빼고.
경고?
그렇지. 얘는 자기 자신이 접점이자 접선이 유일하게 하나 그어지는 곳이야. 이해가 돼? 그래서 이 순간은 좀 히든. 한 개야. 양호? 그 다음에 아직 안 살핀 데가 하나 있어요. 변곡에서의 접선 위에 있는 이 점.
응.
어차피 이게 변곡점에서의 접선이기 때문에 얘는 변곡을 가로지를 거지.
응.
하나 찾았고 그 다음에 하나 눈에 보이는 거 있어? 이런 거? 오케이. 이 변곡점에서의 접선 위에서는 다 두 개인데 유일하게 이곳 빼고. 알겠나? 그래서 이런 식으로 3차 함수는 뭔가 규칙성 같은 게 좀 많이 존재하는 아주 좋은 함수야. 관찰할 수 있는 수단이 굉장히 많거든요. 오케이? 그래서 지금 색깔별로 좀 구분을 해놨어. 오케이? 뭐 잘 알아두세요. 알면 좋아요. 나중에 편합니다. 얘는요, 부등식 문제인데 이제 주어져 있는 정의역의 범위가 x는 0보다 클 때만 이야, 알겠죠? x는 0보다 클 때만. 그러니까 다를 땐 찾는 게 아니야. 그럼 어쨌든 요 놈을 항상 만족시켜라. 오케이? 아까 어제 어떻게 생각하기로 했죠? x가 0보다 큰 곳에서 너의 그래프랑 얘를 이항시킨 마이너스 k라는 그래프의 위치를 좀 조율할 건데 얘의 최소가 너보다 크거나 같도록 조율을 해달라는 거야. 괜찮나요? 그럼 이게 뭐 잠깐 fx라고 보면 도함수는 아 귀찮아. 6x제곱 <laughs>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2고 6으로 묶으면 x 빼기 2 x 더하기 1 뭐 이렇게 되나요? 그럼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1에서 극대 2에서 극소, 그죠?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얘가 2가 되는 뭐 이런 상태예요. 알겠나? 그럼 이제 0이라는 곳을 한번 살펴보면 한 여기쯤에 0이겠지, y축. 오케이? 지우라 뒤질래?
이게 뭔가 웃는 게 기분 나쁘지? <laughs> 자, 그러면 0일 때 함수값이 뭐야? 어차피 0이지. 여기다 넣어. 알겠죠?
예.
넣으면 헤이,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어,
그럼 이 상태에서 최소가 어디야? 2일 때죠. 그죠? 극소일 때 최소라고. 그렇기 때문에 이때 함수값이 2를 대입한 16 빼기 12 빼기 24 하면 마이너스 20입니까? 이렇게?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k라는 상수함수보다 항상 위로 가게 하면 된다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k라는 걸 여기쯤으로 끌어내리라고. 인정? 이해가 되세요? 그럼 따라서 마이너스 k는 마이너스 20보다는 작거나 같으면 되기 때문에 k는 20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이게 이제 쌤이 추천하는 방식이에요. 알겠죠? 이거를 더하기 k를 들고 다니면 짜증나니까. 알겠죠? 아이씨. 얘들아, <laughs> 이거 문제 적기가 귀찮은데요. 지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 부등식을 만족시켜 주세요 라고 그러니까 지금 뒤에 마이너스 a 하나 있나요?
네.
그죠? 걔 빼고 다 넘겨버려. 알겠죠? 그러면 우변에 마이너스 a만 남는 거지. 정리하자. 그러면 x 4제곱, 그 다음에 2x 세제곱, 2x 세제곱 사라집니다. 그죠? 그리고 마이너스 6x 제곱 되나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8x 됩니까?
그렇게.
맞죠? 그럼 이게 아, 쉣. 도함수를 이제 또 그려야겠죠. 그죠?
아,
이거를 이제 또 fx가 아니라 이걸 차이의 함수의 일부로 보시면 hx라고. 그럼 h'x는 4x 세제곱 빼기 12x 빼기 8.
어,
와, 이게 조립제법이 되네. 아, 아니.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되나요?
네, 네.
그죠? 조립제법이. 그래서 1, 0, 마 3, 마 2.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어? 뭐 이렇게 돼요. 그죠? 그럼 이거 인수분해가 어떻게 된다라는 거죠? x에 x 더하기 1, 그럼 얘가 x 빼기 2, x 더하기 1이지.
이런 식으로. 이제 도함수가 결정이 됐어요. 그려야지 뭐. 마이너스 1 접하고 2 뚫어요. 그죠? 그리고 오른쪽 위를 올라가니까 이렇게 생겨 먹었고, 그럼 얘에 대한 원시함수가 내가 진짜 관찰해야 하는 hx라는 그래프지, 그지? 이제 감소하다가 확정형 감소하다가 또 감소해. 그다음 존나 올라가. 그럼 뭐야 이게? Hx예요. 그럼 얘랑 마이너스 a랑 이제 대소 판정을 해달래. 얘만 구하면 되나요? 그죠? 그럼 h2란 그럼 여기에다가 2를 대입하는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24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 저 상수함수 마이너스 a보다 위쪽에 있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a라는 상수함수를 아래쪽으로 깔면 되는 거죠. 이해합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a란 마이너스 24보다 일단 작기는 해야 돼. 그죠? 같아도 됩니까? 같아도?
의무가 없는데요.
그치. 같으면 안 되는 거지. 그딴 얘기는 없거든. 그죠? 작기만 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a가 24보다 크면은 항상 성립해요 라는 겁니다. 괜찮나요? 이제 오늘 숙제 또한 이제 단원종합까지 그냥 묶여 있어요. 그죠?